어, 산행하기 전에 한 뚝배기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집은 제가 언양에만 오면 오는 집인데 언양에 오시는 분들은 꼭 한 번씩 오셔도 어, 좋은 곳입니다. 어, 구름으로 뒤덮여 있는 어, 저곳이 예, 오늘 제가 하룻밤 묵어 갈 곳입니다. 예, 비는 조금씩 내리고 있지만 어, 예, 오늘 같은 날 딱 산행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고독한 캠퍼입니다. 아, 저는 지금 어, 영남 알프스 어, 백패킹을 가고 있습니다. 어, 근 한 달 만에 휴무가 돌아왔는데 어, 또 보시다시피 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어, 원래 계획은 어, 어, 거제도 거제진해 종주 백패킹이 원래 계획이었는데 어, 또 이렇게 비가 오고 해서 어, 무리는 하지 말고 어, 접근성이 좋은 영남 알프스로 지금 어, 백패킹을 가고 있습니다. 어, 캠핑 때도 비가 오고, 예, 백패킹에도 계속 비가 오고 있습니다. 어, 언제쯤 어, 다른 유튜브님들처럼 어, 푸른 하늘에 있는 어, 텐트 태풍을 한번 찍을 수 있을지 그날이 오기는 올런지 모르겠습니다. 아, 지금 어, 한 반쯤 걸어서 왔습니다. 한, 아직 반 정도 더 가야 되는데, 예, 빗소리, 우산에 떨어지는 또 빗소리를 들으면서 아무도 없는 인도길 혼자 호젓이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분위기는 좋고, 예, 운치도 있고, 예, 계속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독한 캠퍼입니다. 아, 오늘은 어, 백패킹으로 어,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한, 한 삼 개월 만에 어, 백패킹을 나왔는데요. 어, 오늘 날씨가 어, 전국적으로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데 또 정해진 또 휴무가 오늘이라서 어, 다음번으로 미루기도 그렇고 오늘 비가 오지만 어, 이렇게 백패킹을 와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한 구백 정도 고지까지만 해도 어, 강한 바람과 함께 예, 비가 내렸었는데 어, 천고지 이상 넘어서니까 어, 바람은 여전히 강하게 불고 있고 어, 내리던 비는 지금 눈으로 어, 바뀌어서 지금 많은 눈은 아니지만 약하게 지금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밖의 상황을 한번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제가 준비해온 먹거리를 어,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떡하고 과일이 있습니다. 떡하고 과일이 있고, 어, 간식 겸, 어, 내일 아침, 어, 먹을 거리고요. 그리고, 어, 집에서 미리 손질해온, 예, 오렌지도 있고, 그리고 오늘 저녁, 어, 석식 먹을 거리인데, 이렇게, 어, 햇반하고, 어, 삼 분 낙지덮밥, 예, 소스가 되겠습니다. 낙지덮밥 소스. 그리고 밥하고 같이 먹을, 어, 김치. 어, 차에 막걸리 한 병이 있었는데, 아, 제가 깜빡하고 막걸리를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 술이 없는 백패킹이, 예, 되겠습니다. 그리고 밥을 따뜻하게 먹을, 어, 도구가 있는데, 예, 셀프 히팅, 예, 휴대용, 예, 발열팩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안에 발열체를 넣고, 어, 낙지 덮밥 소스와, 예, 햇반을 같이 넣고, 예, 차가운 물만 부어주면, 어, 십 분 뒤에, 어, 따뜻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어, 먹는 방법은 제가 좀 나중에, 어, 먹을 때 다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은, 예, 떡하고, 어, 오렌지를 축축하니까, 어, 먹어야 됩니다. 어, 떡도 집에서, 어, 이렇게 먹기 좋게, 어, 잘라서 포장을 해왔습니다. 예, 이렇게 한 개씩 까서 먹으면 됩니다. 음, 떡하고 이 과일하고, 어, 준비해준 제 집사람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고마워. 오렌지가 달달합니다.
예, 한 삼십 분 동안, 어, 눈을 붙이고, 예, 일어났습니다. 예, 바람은 계속해서 강하게 불고 있고요. 어, 텐트 내부 세팅을 어떻게 해놓고, 예, 지내는지, 예, 여러분들께 간략하게, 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지금 텐트 안에, 예, 지금 보시면 등산화가 있습니다. 원래 이 텐트가, 어, 출입구 쪽에 약간의 전실이 있는 그런 텐트인데, 어, 제가 텐트 설치할 때 너무 앞쪽으로 당겨치는 바람에, 예, 전실 공간을 확보를 못해서, 예, 등산화가 지금 배낭 커버를 깔고 그 위에, 예, 놓여져 있습니다. 예, 물이 축축하게 지금, 예, 눈, 눈길을 걸어서 눈이 녹으면서 지금 배낭 커버 위에 이렇게 물이 흥건하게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예, 팩 가방이고요. 그리고 이쪽은, 어, 쓰레기를 넣는, 예, 쓰레기 봉투, 예, 지퍼백 쓰레기 봉투입니다. 그리고 물티슈, 어, 혹시나 밤에 추울까 싶어서, 어, 핫팩 하나 들고 왔고요. 어, 아까 소개시켜드린 오렌지, 떡, 김치, 어, 휴대용 발열팩, 그리고 시에라컵. 어, 큰 시에라컵은, 어, 유튜브, 어, 봄태왕과 함께하는 여행님이, 어, 전에 이벤트를 하셨는데, 예, 제가 그 이벤트에 당첨돼서, 예, 받은, 예, 큰 시에라컵입니다. 이 큰 시에라컵하고, 어, 두 가지 더, 두 종류의 시에라컵이 더 있는데, 예, 오늘은 제가 이 밥 먹을 때, 예, 유용하게, 어, 한번 써보려고, 예, 가지고 왔습니다. 어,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봄태왕과 함께하는 이행님께 감사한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예, 침낭 라이너가 있습니다. 예, 이 침낭 그 쿨맥스 라이너인데, 어, 나중에 밤에 자기 전에, 어, 침낭 안에 넣고 자면, 어, 좀 더, 어, 아늑하게, 어, 잘 수도 있고 침낭 보호에도, 어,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것저것 넣어 다니는 잡가방이 있고요. 안에 카메라하고 보조 배터리, 그리고 이쪽에 빨간 가방은, 어, 오늘 사용한 여러가지 그 케이스 같은 거를, 어, 한꺼번에 이렇게 모아놓은 그런 가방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예, 배낭이 있고, 어, 그리고 텐트 내에 뭐 빨래줄을 설치를 해서, 어, 오늘 입고 왔던 바지를 지금 말리고 있고, 그리고 옆에 하드쉘, 그리고 제가 백패킹마다 꼭 가져오는 수건 한 장, 오늘 또 머리에 물기도 잘 털어서 말렸고, 또 텐트 내부에 또 잔물기도 또 잘 제거를 하고, 예, 항상 백패킹 시에 유용하게 쓰고 있는 수건입니다. 그리고, 어, 랜턴 겸 보조 배터리를 하는 그런 랜턴도 있고, 어, 대충 설명을 다, <clears throat> 예, 대충 설명을 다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텐트를, 어, 간략하게 소개, 소개시켜 드리면, 어, 이 텐트는, 어, 마모트에서 사에서 나온 싱글, 예, 텐트입니다. 어, 폴대는 외장 폴대를 사용하고 있고, 어, 스킨은 마모트 membrane을 사용하고 있는 그런 스킨이고, 어, 설치 시간은, 어, 상당히 빨리 또 설치를 할 수 있고, 어, 좌우에 ventilation이 이렇게, 어, 스킨이 있고 메쉬가 있고, 이쪽에도, 예, 스킨이 있고 메쉬가 있고, 어, 앞쪽 출입구 밑에도 보시면 또 이렇게 ventilation 역할할 수 있는, 예, 스킨이 있고, 또 밖에 메쉬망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아, 또 한 가지, 어, 이 텐트 제가 오늘 추워서, 어, 가이라인을 서-, 설치를 할, 설치를 못했는데, 어, 텐트 세 방향에 이렇게, 어, 가이라인을 설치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지금 설치를 했더라면, 어, 텐트가 조금이라도 덜 흔들렸을 텐데, 어, 지금은 밖에, 어, 추워서 도저히 나갈 엄두가 안 납니다. 예, 텐트 내부 세팅하고, 어, 그리고 제가 쓰고 있는 간단한 텐트에 대해서, 예, 설명을, 예, 드렸습니다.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어, 소개시켜드린, 어, 히팅팩에, 어, 낙지 덮밥 소스를 넣고, 어, 또 햇반을 또 넣고, 이렇게 해서, 어, 물 높이 선까지 여기까지 물을 넣고, 지퍼팩을 꼭 넣습니다. 넣고 아, 막걸리를 가져왔으면 김치하고 계란찜하고 해서 딱 먹으면 딱 좋았는데 아쉽네요. 네, 다음에 막걸리 캔 작은 거 하나 정도는 꼭 가지고 와야 되겠습니다. 고독한 캠퍼입니다. 아, 조금 전에 예, 저녁을 먹었습니다. 어, 발열팩을 이용해서 핫반을 데우고 햇반을 데우고 어, 낙지 덮밥 소스를 얹어서 먹었는데 어, 햇반이 이게 생각보다 예, 잘 밥이 안 익은 것 같습니다. 어, 뭐 생각만큼 맛은 없었지만 어, 그래도 한 끼 잘 때웠습니다. 어, 지금 시간이 어, 일곱 시 한 사십 분쯤 되는데요. 어, 가져온 것도 다 먹었고 어, 술도 간단하게 한잔 하려고 어, 챙겨놓은 막걸리도 안 가져와서 어, 오늘은 어, 일찍 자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아침에 철수를 해서 어, 다시 또 일터로 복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방송은 어, 여기까지 해야 되고, 계속해서 어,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지금 예, 눈발도 계속해서 날리고 있고, 예, 지금 이게 스마트폰 어, 녹음이 지금 눈발이 그 텐트를 치는 소리가 어, 녹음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약하게 게, 계속 눈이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어, 아무튼 오늘 오랜만에 백패킹 와서 하룻밤 잘 쉬다 가고, 내일 아침에 날씨가 좋은다, 좋아진다면 어, 어, 일출 정도는 봤으면 하는 게 또 제 작은 바람이고, 어, 일출은 아니더라도 내일 복귀하는 날에는 꼭 푸른 하늘을 한번 봤으면 합니다. 어, 계속해서 미세먼지가 끼어 있었고, 어, 원래 겨울철 하면 그 시리도록 파란 하늘이 이렇게 막 나타나고, 산에 가면 푸른 하늘하고 눈하고 아주 대비가 돼서 아주 좋은 경치도 많이 보곤 했는데, 어, 올겨울에는 어, 연인, 연인 계속되는 미세먼지 때문에 어, 정말 푸른 하늘 본지가 언젠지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아무튼 내일 아침에는 어, 푸른 하늘 배경에서 어, 고향 일터로 복귀를 했으면 하는 게 제 작은 바람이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